오늘 탈배입니다. 탈배. 와, 친구 배, 친구, 친구 배인데, 와, <laughs> 차 엄마, 엄마. <laughs> 엄마 타고 갔어, 엄마. 앞에 멋집니다. 오늘 갈치로, 갈치 나갑니다. 갈치. 이 배 타고, 지인들하고. 야, 배 좋다. 이름이 타고 다녀야 되는데. 이백이십오 마리, 이백이십오 마리. 와, 또 선실이 엄청 좋네. 아, 준비해서 나가보겠습니다. 범마하고 딱 어울리네, 배가. 배가 굉장히 커요. 개인 배 치고는. 선실도 좋고. 여기서 여천에서 금오도까지 한 이십오 분이면 간답니다. 워낙 배가 빠르다 보니까. 여기 슬로프인데, 아, 금방 어두워졌구나. 슬로프 엄청 좋아요. 여기 이순신 마리나 주차장. 출발, 출발, 출발! 아, 빠르다. 어, 엄청 빠르네. 아, 낚시 시작합니다. 시작하는데 개도 쪽으로 왔습니다. 개도 쪽. 큰 배들이 오늘 없어요. 오늘 물색이 좀 탁하고 어군이 많이 안 보입니다. 이제 와서 좀 해봤는데 와, 반응이 없네. 다른 배들도 마찬가지래요. 오늘 열쇠물인데 우리, 아, 요즘 금오도로 막 다니다가 개도 쪽으로 왔는데 일단 초저녁인데 반응이 별로 없어요. 어군도 지금 별로 없고 깔치들이 어디로 빠졌어요 지금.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제 한 마리 잡았긴 잡았는데, 아, 입질도 간사하고, 아, 로드는 시오크 팔공이 라이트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떠있네, 깔치들이.
잡아봐.
아, 한 삼 미터? 삼 미터에서 잡았는데 이상하네. 왜 이리 떠있지 얘들이? 별로 근데 안 크다. 다섯 마리 또 같다. 와, 사이즈 괜찮다. 오, 근데? 오! 오, 삼지.
오, 좋아, 좋아. 어디 했어?
뭘 했어? 삼지. 삼지 한 마리 했어, 삼지. 와.
한시 잡으면 했습니다. 좀 잡아라.
아니, 왜 얘들이 이렇게 떠있지? <laughs>
너무 조용한데.
아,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와우, 사이즈 괜찮아.
아들, 오늘 아들 먹고 힘든 날이야.
여기 텐야야. 와, 사이즈 좋잖아. 텐야?
거기를 똘똘 감았네.
아, 그래, 돼지고기를 감은 게 이 텐야라고.
아,
칠 미터 오십.
이거 칠 미터인지 진짜인지. <laughs> 그냥?
나 표시해놨거든. 칠 미터를.
칠 미터?
칠 미터.
아, 그러면 다 칠 미터로 해.
칠 미터, 칠 미터 되는 거 같아.
아, 나도 그 정도에서 물었어. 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어, 장원이, 장원.
오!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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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와, 이 사이즈 삼 지 넘어간디?
진짜 됐다, 됐다. 됐다, 들었네.
삼 지가 넘어가네. 떠서 물었어, 얘는.
이게 뭐가, 그죠?
오, 좋아. 거꾸로 찍었네. 그냥 이십 그램, 이십 그램 바꿔서 지금 계속 몇 마리 더 잡았습니다. 아. 텐야 로드는 이 카스타 티탄 육육이 시오크, 릴은 인포뎁스 크레마, 수심 측정일. 와, 텐야도 이렇게 간사하네. 우리 여기 있잖아요.
예.
고무도잖아요.
예.
여기 방파제 하나 있죠.
음, 안통.
요 앞에, 요 앞에요. 요 앞에.
잠깐.
고무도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요리야.
음, 오케이.
거기 선착 거석이 하나 있어. 방파제가 있는데, 예, 방파제하고 고뿌리 그 사이.
예, 하나 나온 게 있어요. 예. 그, 여, 걸도 잘 돼 있는데, 거기. 걸밭, 걸밭이.
이게 어쩔, 바람 불면 우측으로 가고, 이쪽, 우측 라인. 이게 바람을 봐서, 그러니까, 가가지고, 금방 그 앞에가 만약 바람이 타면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조금 고뿌리 오른쪽으로, 고뿌리를 치고 좌우측이 잘 나와.
출발. 출발, 바로. 근데, 근데.
가봅시다. 가서 봐봐야지 뭐. 아, 바람 방향을 한번 봐봐야겠다요. 아, 세게 안 갈 거다. 텐야 입질 안 좋아. 걸리가 돼버려, 걸리가 돼버려. <laughs> 텐야가. <laughs> 텐야어, 텐야. 아따, 이거 진짜 왔어야 돼. 아, 텐야 새로 감아야 돼. 에이씨. 걸리가 돼버렸네. 가브리살을 감아야겠다. 가브리살이 아니야.
아, 빠졌네.
어?
그거 오늘 제일 싸가지 없어. 그래, 한쪽에
빠져붙냐, 걸렸냐? 빠져없다야? 아, 빠져없다. 아, 아니다. 작다, 작아. 아, 사이즈 작은데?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왔어. 여기도 왔다, 여기도 와. 스피닝도 왔는데. <laughs> 스피닝은 내가 채비를 못 해봤다. 오늘은 여기 모여 있었구나. 까먹었구나. 왔다. 바로, 바로 밑. <laughs> 야, 떠있다, 떠있어. 많이 떠있다. 깔치들이. 또 왔다, 또 왔다. 왔어. 아, 빠져붙냐? 안 빠졌다.
된장 너무 많이.
아, 근데 사이즈가 잘 나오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네. 어, 크네?
시장에서 방금
텐야 잘 나옵니다. 아이씨, 지게도 놔둬보고 텐야를 잡아야겠다. 안 되겠다. 딱 십, 십일 미터, 십이 미터 정도에 있네. 깊이 있네.
시에
좀 깔아앉혀야 돼. 또 왔어요, 또 왔어. 어? 어? 뭐고 있다요. 아, 빠졌다.
왔어. 와. 와, 텐야 일타 일피인데? 아, 그렇지. 이게 원래 이 낚시지. 이 낚시가 맞지, 텐야. 이 낚시가 맞지. 어? 그니까. 떠다니는 애들도 있다니까. 거의 한 십, 십이, 십이 미터? 이, 삼 미터 거기서 쉽게 올리면 문 것 같아요. 아, 또 왔어. 어. 봐봐. 어. 와. 어? 또 왔어.
와, 이거 그냥구만.
이게 오리지널 낚시야. 안녕하십니까, 루낚TV 김옥수입니다. 텐야, 텐야. 지금 많이 잡았어요. 자, 텐야. 어, 이카스타 티탄 육육이 시오프 텐야로 해보겠습니다. 멀리 던질 필요도 없어요. 가까이 던져. 한 십사, 오 미터 정도 깔아치고, 자, 여기서 액션을 쏙, 쏙, 쏙 주고 기다려. 기다려요. 없으면 한 번 더 올리고. 왔어요. 와, 바로 왔어요. 바로 와. 바로 와. 아. 자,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한 수심 십에서 한 십이 미터 사이에서 입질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다가 좀 놔둬요. 와, 빠졌어.
모르고 있어. 아이고, 아이가? 또 터져붙다, 줄이요. 와, 나 돌아울겠네. 와, 또 뭐지, 삼치인가? 와, 라인 잘라 먹었네. 와, 씨. 끊어져 갖고 다시, 다시 했어. 아, 막 진짜 잘 나온 텐데.
다 올라와서 그래요.
잘 나오고 있는데, 라인이 끊어져 버려. 다시 할게요. 수심을, 수심을 한 십삼 미터, 사 미터? 물고 있네, 물고 있어. 아, 또 물고 있어, 물고 있어. 왔어. 아, 또 빠져붙네. 엄청 많이 빠져붙네. 이제 활성도 대박이다, 대박. 왔어. 액션 줘야 된다니까. 액션 주고 스테이 좀 해줘야 돼. 맞습니다. 아, 다 불빛이 있어갖고. 지그헤드 쓸 필요 없어. 그냥 텐 하면 돼. 빨리 내려야 되는데, 와, 무거운 걸 써야 되겠는데. 이미 물고, 이미 물고 있다, 물고 있어. <laughs> 내려갈 때 이미 물고 있었습니다. 챔질 해야 돼. 텐야는, 텐야를 안 하면, 오, 사이즈 괜찮다. 오, 사이즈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 나 돌아보겠네. 돌아보겠어. 텐야니까 챔질 해야 돼. 아, 바람 불고 파도가 치니까 활성도가 완전 올라간 것 같아.
와, 대중이 한 번 가말고 다섯 마리 잡아버렸다.
왔어.
이거 다르면 열 마리 잡혔는데?
원래 열 마리 더 잡아, 사람.
이렇게 따라오요?
우와. 왔습니다. 오늘 만큼 얻었어요, 이러면. 와, 이 문제가 내려가면서 때려보니까 입질을 파악을 못해. 또 왔어. 아, 나 돌아보겠네. 우와, 왔어. 빠져없다냐? 빠져없다. <laughs> 완전 많이 빠져보네. 입질은 엄청 많은데. 와. 좀 몇 개 낫대.
왔어. 와, 이번 놓치지 말자, 좀. 어, 몇, 몇 마리 놓쳐본 거야.
요거는 없어요. 라방을 찍어야지. 거기다 딱 카메라를 대놓고.
<laughs> 나방? <laughs> 뭐, 나방이야. <laughs> 라이브 방송 찍으라네. 아, 쪽팔려. 라이브 방송 찍어갖고 못 잡으면 어떡해. 아이, 물고 있다요. 물고 있어. <laughs> 물고 있어. 내려갈 때 이미 물고 있어, 브로. 와, 엄청 잘 나옵니다. 내려갈 때 그 텐션을 좀 유지해줘야지 입질 파악이 돼요. 내려가다가 안 풀려나가면 입질한 거예요. 뒤로 빠져있나 봐, 애들. 또 왔어. 왔습니다. 뭐야? 꼬리 어디가 없어? 그 바로 내리지 말고 좀 캐스팅 해래. 물고 있다요. 물고 있다. <laughs> 아, 빠졌다. 와, 왔어. 와. 야들 뒤쪽으로 많이 빠져 있는갑다. 왔어요. 우와.
와, 좀 생각이 바뀌네, 오늘. 이거.
우와. 와. 아, 또 야피도 무네. 우와. 야피도 있다요.
맞어.
와, 따. 어우, 째까는 것들이 물었네.
왔어. 좀 깊이 깔아앉아 있네. 어, 빠져붙다냐? 아니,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왔어. 밑에서 밀어, 밑에서. 좀 밑으로 깔아앉았어. 십사, 오 미터. 아. 얘가, 얘들이 수시로 수심층이 바뀐다니까. 거의 바닥 찍, 찍, 찍어야 될 것 같아. 바닥 찍어, 바닥 거의 무려까지 내려갖고 거기서부터 쉽게 올려야겠다. 그렇게 입질한 것 같은데. 또 왔어요. 아, 아, 근데 사이즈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가라앉혔는가 보다, 애들이. 왔어. 와, 이거 크다. 안 크냐? 아, 아, 좀 크다. 오, 좀 크다. 안 커. 아이고. 좀 기다려야 돼, 기다려. 아, 이제 기다리니까 입질 오잖아요. 아, 아, 입질 오잖아. 왔어. 기다리니까 입질 오네. 딱 액션 주고 오랫동안 기다리니까 입질해. 오, 오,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좋다. 와우, 사이즈 좋습니다. 아, 여기서 많이 잡아. 아, 언제 오잖아요. 오잖아. 아. 툭툭하면 가만 놔두면 쭉 꽂고 간다니까. 고맙습니다.
뭘 툭툭 보고 여기로 가봤구만. 어? 꼬리가 어디 갔어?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피곤하고 거의 많이 잡았어요. 왔어. 아이고, 왔네, 왔네, 왔네. 아따, 좀 영상 그만 찍으려고 했더만 하나, 이거 마지막으로 그, 그만 찍어야겠다. 왔습니다. 자.
왜 나만 안 무는 거야? 아니, 이거 이거 못 가서 못 가서 해. 계속 하는데.
아, 딱갈치 이쁩니다. 아, 오늘 이걸로 다 잡았어, 거의 다. 이카스타 티탄. 시오크 이카스타 티탄 육육이 베이트.
언제 채느냐가 중요하고 봐.
어?
언제 채느냐가 중요해.
<laughs> 그니까.
지금 어느 정도
일단 좀 더 할 건데 영상은 여기서 그만 멈추고, 이따가 조과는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통이라고 쓰는 챔피언십이 굉장히 잘 잡는 맞아.
여기는 금오도입니다. 금오도.
놓치고.
아, 오늘 조과입니다. 삼십오 리터인데 밑에 얼음 좀 깔고 거의 다 찼어요.
아, 저, 저, 저거, 저 뒤에 것도 찍어야지.
문어 한 마리도 잡아, 문어, <laughs> 소라. 어? 아, 그건 냅두고.
저 뒤에 거.
아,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잡았어요.
어제 잡은 깔치들입니다. 아, 피곤해. <laughs> 한 백 마리 정도 잡은 것 같고, 아, 사이즈는 사지급들은 안 나왔어요. 이런 것들 보니까 한 삼 점 오 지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삼 점 오 지가 몇 마리 나왔어요. 이런 것들은 삼 점 오 지 정도 된 것 같아요. 뭐 삼 지들이 많이 나왔고, 이 지급들이 좀 나와, 이 지 중간급들이 좀 나왔습니다. 어, 지인분 한 삼십 마리 가져가고 제가 나머지 가져왔습니다. 아, 어제 제가 사용한 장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스피닝하고 베이트 투 태클을 사용했는데, 일단 초반에는 지그헤드를 사용했습니다. 골-, 개도 쪽 골창 안쪽으로 들어가서 텐야에는 반응이 없어서 지그헤드로 했습니다. 그 지그헤드 바늘에다가 그 살코기 조금 깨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원, 원 깨가지고. 스피닝 때는 시오크 쇼스타 팔공이 라이트 때입니다. 팔 피트라 선상에서도 충분히 가능했어요. 그리고 워킹 낚시에서도 사용을 했는데, 아, 선상에 오늘 사-, 이번에 사용해 보니까 아, 괜찮더라고요.
충분히 뭐 삼 점 오 지까지도 충분히 제압이 가능했습니다. 이제 사지는 못 잡았는데. 그리고 베이트는 나중에는 포인트를 금호도로 이동해 가지고 베이트로 스피닝으로 반응이 오긴 했-, 왔는데 좀 수심이 좀 깊어서 바람도 많이 불고 베이트로 썼습니다. 베이트도 마찬가지로 시오크 이카스타 티탄 육육이 베이트대입니다. 베이트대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텐야 위주로, 이 베이트대는 텐야 위주로 사용하고 쇼스타는 지그헤드 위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 수심 측정 릴은 크레만 인포뎁스 수심 측정 릴을 사용했고 에메랄다스 사용했고, 합사는 이게 일 호, 아, 일 호, 일 호, 일 호고 요것도 일 호. 좀 합사는 좀 짱짱하게 감아왔더니 거의 터질, 거의 한 번도, 아, 한 번도 안 터졌어요, 합사는. 근데 중간에 삼치들이 좀 라인을 끊어 먹어서 쇼크리드가 한번 터진 적이 있습니다. 초반에는 진짜 안 나왔어요. 하고 신-, 물색도 탁하고 바람도 좀 불고 전반적으로 안 나왔다는데 나중에 포인트 이동해가지고 마지막 한 세 시간에 많이 잡았습니다. 아, 좋아 브로.
어제 잡은 갈치, 음, 제일 큰 놈 한 마리 떴습니다. 회를 딱 한 마리, 이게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떴어요. 야, 한번 먹어볼게요. 요것은 칡술, 어, 칡술 이 정도 칡술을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팅입니다. 세팅. 갈치회와 칡, 숙성된 칡술 먹어볼게요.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겠습니다. 입으로. 음, 갈치가 달아. 역시 달아. 음, 달다. 음, 음, 하고 칡술도 한 잔. 아, 이거 언제 다 먹죠, 혼자? 아, 좋아, 좋아.